안녕하세요, 리뷰팁입니다. 오늘은 의외로 잘 모르는 다이소 추천템 6가지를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 자바라 섹션파일. 보통 서류들 정리할 때 책꽂이에 한 번에 꽂아두거나 클리어 파일에 찾기 쉽게 분리해서 꽂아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앞으로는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양쪽으로 당기면 쭉 늘어나는 자바라 섹션 파일로 총 13개의 포켓으로 구성되어 있어 각종 서류들을 간편하게 꽂아서 수납하기 좋습니다. 클리어 파일처럼 책꽂이에 꽂을 필요 없이 안정적으로 세워서 보관이 가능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납작하게 압축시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동할 때도 옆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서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두꺼운 책을 꽂아보세요. 자바라 섹션 파일의 칸이 생각보다 넓어서 두꺼운 책도 문제없이 꽂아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책을 많이 꽂고 이동할 때는 안쪽이 뜯어질 수도 있으니 주의해서 사용해보세요. 두 번째, 베이킹소다 설거지 비누. 평소에 세제통을 놔두는 게 보기 싫었던 분들이나 세제를 리필해서 사용하는 게 꺼림칙했던 분들 있으셨죠? 앞으로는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고체 형태로 되어 있는 베이킹소다 설거지 비누입니다. 포장을 열어보면 상큼한 레몬향이 은은하게 나고 동그란 모양으로 크기는 생각보다 크고 두꺼워서 가성비가 좋습니다. 거품 걱정하지 마세요. 고체 형태라서 거품이 잘 안 날까봐 걱정했는데 직접 사용해보니 생각보다 거품이 풍성해서 잘 닦입니다. 기름때를 닦아보세요. 베이킹소다가 함유되어 있어 기름때도 문제없이 깨끗하게 닦을 수 있고 뽀드득 소리가 날 정도로 잘 헹궈집니다. 과일이나 채소를 닦아보세요. 설거지 비누를 약간 풀어서 닦아준 후 30초 이상 흐르는 물에서 깨끗하게 씻어주면 물로만 닦을 때보다 더 깨끗하게 닦을 수 있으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세 번째, 헤어브러시 클리너. 집에서 머리빗을 볼 때마다 엉켜서 붙어있는 머리카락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나요? 머리카락을 떼내려 해도 손으로 제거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앞으로는 헤어브러시 클리너 한번 사용해보세요. 쉽고 간편하게 머리카락을 제거해주는 제품입니다. 귀여운 손잡이에 촘촘하고 얇은 갈고리들이 붙어있어서 머리빗에 붙은 머리카락을 간편하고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2,000원으로 저렴하진 않지만 사용해보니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항상 머리빗이 지저분해서 스트레스 받았는데 몇 분이면 머리카락이 깔끔하게 제거돼서 속이 다 시원합니다. 집에 하나씩 보관했다가 지저분할 때 수시로 한 번씩 제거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용하실 때는 앞에 갈고리에 찔릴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고 너무 세게 다루면 빗에 손상이 갈 수도 있으니 안전에 유의해서 사용해보세요. 네 번째, 대용량 분리수거백. 혹시 재활용 쓰레기 분리할 때 빈 박스에 모아두거나 비닐 등에 모아놓고 있지 않으신가요? 분리수거할 박스 구하기도 힘들고 베란다도 상당히 지저분해 보이는데요. 앞으로는 대용량 분리수거백 한번 사용해보세요. 세 종류의 재활용 쓰레기를 모아둘 수 있는 제품입니다. 분리수거백 3개가 한 세트로 각각의 용량이 54리터로 커서 많은 용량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간편하게 펴서 세워보세요. 제품마다 손잡이가 달려있어 들기도 편하고 옆쪽에 붙어있는 찍찍이를 이용하면 3개를 같이 붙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란다에 설치해보세요. 지저분했던 박스와 비닐들을 치워주면 보기도 훨씬 좋아지고 분리수거백마다 적혀있는 이름대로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쪽에 이물질이 묻어도 걱정 마세요. 쓰레기를 버릴 때는 간편하게 들고 가서 버리면 되고 혹시 이물질이 묻은 경우에도 방수 재질이라 간편하게 세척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앞으로는 지저분하게 재활용 쓰레기를 모아두지 마시고 이 제품을 활용해서 재활용 쓰레기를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다섯 번째, 섬유 접착제.
옷을 구입하다 보면 기장이 맞지 않아서 옷을 수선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매번 수선할 때마다 시간도 들고 돈도 많이 드는데요. 앞으로는 이 제품으로 시간과 돈을 아껴보세요. 간편하게 옷들을 수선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생긴 건 일반 공업용 본드처럼 생겼는데 섬유용으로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총 20g이 들어있고 가격은 2,000원으로 옷 한번 줄일 때 드는 비용보다는 훨씬 저렴합니다. 사용할 때는 작업할 곳에 먼지나 수분 등을 완전히 제거하고 건조해주세요. 그리고 접착제를 원하는 부위에 얇게 펴바르고 단단히 눌러서 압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30분 정도 지나서 물을 뿌린 천을 옷 위에 덮고 다리미로 5초 정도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집에서 손쉽게 옷을 수선할 수 있고 접착한 부위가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테스트로 섬유 접착제를 사용 후 세탁기에 옷을 돌려봤는데 접착했던 부위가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옷에 와펜을 부착하거나 패브릭 인형을 제작할 때 각종 옷 수선을 할 때도 이 제품을 활용해보세요. 여섯 번째, 흡착식 양치컵. 평소에 욕실에서 컵 사용하고 나서 물기를 어떻게 말리셨나요? 사용하고 뒤집어 놓으면 바닥에 닿아 약간 찝찝했는데요. 앞으로는 흡착식 양치컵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흡착판과 컵이 한 세트로 흡착판을 붙여 고정한 후에 컵만 떼었다 붙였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욕실 유리에 붙여보세요. 공간 차지 없이 유리에 붙여서 컵을 옆으로 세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컵을 거꾸로 붙여보세요. 흡착력이 좋아서 잘 떨어지지도 않고 안쪽에 물기도 잘 말라서 관리하기도 좋습니다. 사무실 책상 밑에 붙여보세요. 개인용 컵으로 두고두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주방 싱크대에서도 하나씩 두고 사용하기 좋고 냉장고 옆에 붙여서 물 먹을 때마다 사용하기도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